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귀염탱이입니다. 오늘 제가 얼마 전에 빛각을 했거든요. V 스킬만 안하고 전부 다 했어요. 오늘 빛각 리뷰할 겁니다. 아니, 저 이거 빛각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이거 나는 거라도 찍으려 했는데 또 깜빡했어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문문 토이토이가 떴어요. 신화상자에. 아니, 신화상자에는 문문 떴고, 그리고 전상이 또 떴거든요. 근데 토이토이가 떴어요. 그리고 낫도 떴어요. 낫을 처음에 낫 처음 얻었을 때 팔았고, 그리고 두 번째 낫 얻었는데 그것도 그거는 제 친한 동생한테 줬고요. 근데 이번엔 거래로 얻었어요. 이번엔 기부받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얻은 거예요. 뭐로 얻었었지? 내가 뭐로 얻었었지? 제가 진짜 뭐로 얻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일단 뭐 됐고, 빛각 리뷰를 하겠습니다. 아, 뭐 굳이 리뷰할 필요는 없겠지만, 아, 그리고 빛각 리뷰할 땐 이걸 껴야지. 키자루 망토. 좋아, 갑시다. 자, Z 스킬. 오, 이렇게 저격총이 나오는데 쏴볼게. 오, 기를 모아서 빵! 데미지가 생각보다 좋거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까지 2등으로 좋아하는 X 스킬! 이거 데미지가 진짜 좋아요. 신의 분노 딱 해주면 컷. 이것도. 자, 가자. 빛의 속도. 위위위위위위위위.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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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빛 풀각을 또 꼭 할 거예요. 희민이는 빈 풀각이면 난 빛 풀각을 한다. 갑자기야. 갑시다. 아니, 화면 꺾는 거요. 너무 좋아요. 다만 튕기진 않아요. 이렇게 샀고요. 이것만 하면 되네. 자, Z 스킬 첫 번째는 이거잖아요. 아, 이거 오랜만이네. 그리고 각성 후에는 저격총이 생겨요.
X스킬 각성 저는 이렇게 권총 리볼버로 이렇게 쏘는데, 이거는 이거 각성한 후에는 빛 레이저 휘용. 아, 저 이거 각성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. 일단 먼저 이거 이름, 이거 영어 저 까먹어가지고, 어쨌든 이거는 각성 전엔 이렇게 나는데, 각성 후에는 이렇게 신의 분노로 바뀌고 이렇게 4개로 이렇게 딱 나가는 거야. 그리고 마지막 이동기 각성 전에는 이게 진짜 이거 은근 좋았어요. 이거 튕기는 게 좀 재밌었긴 했는데 화면을 꺾지 못해서 진짜 답답했어. 네, 각성 후에는 아 뭐야, 각성 후에는 진짜 많이 바뀌었죠. 진짜 봐봐요. 띠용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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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제가 PVP 뜨려고 했었는데 하려고 했는데 그때 밥 먹어야 됐어. 저녁 다 먹고 지금 찍는 거예요. 한번 PVP 할 사람 구해볼게요. 제가 요즘 PVP 실력 진짜 좋아졌거든요. 예전엔 진짜 PVP 겁나 못했었는데 이제 좀 무사각을 하고 나서 좀 PVP에 자신 생겨서 PVP 할 분 구해볼게요. 제가 문문이랑 싸우는 건 진짜 자신 없거든요. 제가 문문이 혐오자예요. 진짜 문문을 제가 진짜 싫어하는데, 아, 문문 팬들 죄송합니다. 아, 문문 좋아하는 사람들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진짜 문문을 좀 싫어해서 뭐 어쨌든 죄송하고, 제가 진짜 문문을 진짜 싫어하긴 해요. 진짜 제가 문문을 너무 싫어해서. 이게 피가 없을 땐 느려지잖아요. 근데 이건 피가 없을 때 좀 이동기를 해서 가는 게 더 빨라가지고 너무 확실히 안 되겠죠. 뜬뜨르른 뜬뜨르르르. 우와.
A few moments later.
사람들이 왜 안 올까요? 오, 카작? 기기, 기달, 엘 좀. 진짜 카작 하려나 보네? 아, 이 소리 너무 좋다. 보냈대요. 잠깐만요. 오, L 4명이나 보냈어. 오, lag. 가작한 다음에, 가작한 다음에, Nice.
자, 내 빛나는 손의 힘을 보여주지. 아, 아, 우와, 멈춰. 죽어라. 나이스. 아니, 근데 제가 도대체 오, 유령선 빛각도 했는데 잡으러 가야 돼. 오랜만에 유령 잡네. 사정거리도 더 길어지고 좋네. 어, 어, 뭐지 저거? 유령선은 멀리서 이렇게 때리는 게 답인 거 같네. 해왕 떴다고? 잠깐만, 해왕은 못 참지. 얘만 먹고 간다.
얘 후식, 잠깐만, 얘 먹을 시간이 없는데요? 일단 먹자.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. 아니, 후식으로 회왕까지 뜨네? 진짜 회왕 떴어. 나 빨리 먹어야겠다. 핏빛이 있으니까 와르네. 저기요, 보상 어디 갔냐? 보상아. 뭐야, 아, 두 개밖에 있는 거 아니지? 빨리 가자. 어우, 실수로 이거 할 뻔, 이동기. 어, 워든, 아, 난 또 워든 줄 알았네. 열매라도 떴나? 후후, 좋았어. 빛빛으로 빠르게 가주지. 거의 이 섭 모든 사람이랑 거의 다 돼 있다고 보면 되니까, 빨리. 저긴가? 해왕. 후식으로 해왕 냠냠, 냠냠 먹어야지. 떠라. 안 떠 왜? 오케이, 떴다. 저는, 오, 전, 그니까 정상 들어가자. 아. 오! 비비 떴다, 비비 떴다. 오, 제 동생도, 아니, 저랑, 제가 아는 동생도 빛각해야 되거든요.
빛이 뜨네. 제 제자 같은 동생도 빛각을. 아, 맞다. 사진 찍어야 되는데? 빨리 가야겠다. 사진 찍어야 돼. 썸네일! 썸네일! 안 돼! 썸네일! 죽지 마! 안 돼! 안 돼! 썸네일 찍어야 된다고! 아, 썸네일 찍어야 돼! 안 돼! 썸네일! 아, 썸네일! 그냥 대충 해야겠다. 오, 이거 소환하나봐. 빛으로, 빛처럼 빠르게. 오랜만이야, 친구. 아, 오랜만, 아까 전에 봤구나. 오오. 오잼, 나이스. 나이스. 또 소환하나?
문문 선 넘네? 내 오랜 원수 문문. 아, 잠깐, 아니, 안 그래도 현상금 겁나 떨어졌는데. 아, 나 원래 15만이었는데, 현상금. 아, 현상금 15만이었다고. 아, 제가 문문이구나. 죽었다. 안 그래도 아까 전에 PVP 뜰려다가 제가 밥 먹어야 돼서 간 사람이 저 사람이어서. 컵케이크, 문문. 어딨어? 아까 전에 VVP 못 뜬 거 마저 뜨자고. 만불 있네?
제가 어떻게든 일단 열매는 필요 없을 것 같아. 회피를 좀 이렇게 해주고 제발요. 오뎅 가야겠다. 오잼은 못 참지. 어, 뭐야, 생각보다 레벨이 적네. 오! 오, 이걸? 갑자기 끊는 리가 없지. 오, 진짜 했어. 아주 내 빛빛의 힘으로 반하겠지? 그냥 엘리꼬스 죽일까? 친구야, 움직여라. 안 움직이면 빗빛 안 준다. 아, 그럼 여러분, 오늘 빠바.
썸네일 찍어야지. 아, 이거 함부로 찍으면 안 되는구나, 쟤한테. 그럼 나 혼자서 여기서 탱아. 아, 잠깐, 그러네. 아, 근데 이걸로 썸네일 하기 좀. 어쨌든 탱아.